바텐더 이거 공장 내준다고? 아씨. 아, 왜 나냐?
안녕하세요.
싹 노르네. 내려주고. 야, 이게 끌리! 진짜 씹극혐이다, 진짜. 진짜 극혐, 싹극혐, 진짜 노루. 진짜 노루 싹극혐. 진짜 노루 싹극혐. 아. 우와하. 아, 노루 싹극혐, 진짜. 아, 저래버리면 이거 풀피구칠이 아닌데, 이게. 의미가 없는데. 그냥 여기 한 곳에서 있다가 죽는 게 낫겠어요. 그냥 구석에 있다가 죽자, 그냥. 구석에서 해독 견제 안 되게 있다가 <coughs> 구석에서 해독 견제 안 되게 있다가 아, 제발! 제발! 아, nice! Nice, good! Nice, good. 해독 견제만 안 되면 돼. 해독 견제만 안 되면 돼.
못 맞췄지로.
피했고 그래서 쭉 가. 구석으로 쭉 가. 목표 전환.
빼줘, 빼줘. 오프 전환, 오프 전환. 쭉 뺍시다. 인형사가 어그로 끌 거니까 쭉 빼줘. 쭉 빼. 아이고, 노루야. 용병을 쫓으면 아니 된단다. 노루야, 용병을 쫓으면 아니 된다. 용병을 쫓으니까 이사단이 나지 않았니? Good, 승리 good. Nice. 아이고, 노루야. 그러게 용병을 누가 쫓으래.
어, 왜 이렇게 기본 스킨 뭔가 없냐? 얘 느낌이 없다.
쉣.
진짜네?
너한테 가는 것 같아.
정답입니다.
손절했어?
아니다, 나다. 때린데? 얘, 그거네.
당금질, 당금질. 아, 굳이 당금질 아니어도 알 수 있어.
그거네, 저거. 어, 당연히.
버렸다고?
아무튼,
아니 왜 나지?
설마 괴력 3스택 맹인인 건가?
안광 페이크 통하지 않아요, 선생님.
아, 괴력 3스택 맹인하고 싶다.
안광 페이크 통하지 않아요. 실루엣 다 보인 데서 안광 페이크 하시면은 아무도 속지 않아요. 맞지 않아요. 그런 극은 초짜나 맞는 겁니다.
네, 방금 거에서 텔 끊겼으면 금지
저 테리지, 테리잖아, 테리잖아. 저 새끼 테리잖아.
어, 화살 때, 얘 9시도 아닌가 본데?
내려주고, 내려주고, 다시.
얘 9시도 아닌가 봐. 땡땡 소리가 안 들려.
쟤 페이크 왜 이렇게 많이 넣니? 좀 그만 넣어라.
아, 9시네?
만료 없다, 만료 없다.
아니, 9시, 9시야.
아, 없지, 없지, 없지. 아, 쟤 테리 없는 거지?
9시에다가 그거, 텔.
헛.
얘는 근데 해독기 따로 연결 다 당하네.
이해가 되는 건 쉽지. 안 돼, 한 대 맞아버렸어요. 괜찮아, 나한테는 아직 비기가 하나 남아있어.
이거 연결 끊기. 쟤 파란 거로 던지는데? 그냥 빨간 거로 던지고 우리 그럴 것 같은데.
괜찮아, 나한테는 비기가 아직 하나 남아있어. 나한테는 아직 비기가 남아있어.
근데 감자 어떡하냐?
좆된 거지? 피해주고,
안 쓰면은 거의 4개 반 돌아가는데.
못 피해주고, 조져버리고.
힘세가 뭐지? 아, 쭉 걸려. 왜 이렇게 하나 남았지?
그러게.
왜 나가 체기파지, 근데?
아, 근데, 나, good, good, good. 오케이. 극공유 나쁘지 않았어.
이게 어디 있어, 도대체?
아니면 우리 저거 그냥 중고 잡으러 가도 될 것 같은데. 그냥 2층에서 죽었다, 쟤.
야, 무리하다 한 대 맞지 마.
걔 어디로 오냐?
줄서 3stack 생겨가지고 야, 존나 뛰어간다, 줄서 지금. Stack, 3stack, 3stack, 3stack.
그, 끄면 돼. 진짜.
어, 저. 오우, 야, 씨. 레알킨 줄 알았네. 야, 저 줄서 버텨줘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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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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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바꿔. 빨간색 다 바꿔봐. 그 빨간색 다 바꿔야 된다, 이거.
책 어떻다?
에?
쟤 뭐해?
쟤 뭐하니? 나가자.
임자야 뭐해?
진자야, 니 뭐함? <laughs> 아니, 진자야, 니 뭐하니?
라이프 존가? 아니네.